안녕하세요. 필리핀에 살고 있는 Robin이라고 합니다. 유튜브는 처음인데요. 필리핀에서 오토바이를 타면서 여행하는 컨셉으로 자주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예, 오늘은 제가 타고 있는 CF모토 450 MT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직 한국에는 출시 전인 제품으로 알고 있고요. 예, 이게 제가 타고 있는 450 MT이고요. 450cc 2실린더, 앞바퀴가 21인치 휠이고요. 뒷바퀴는 18인치 휠입니다. Multi-purpose인데요. 오프로드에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KYB 서스펜션이고요. 브레이크는 이제 제이주안 브렘보 자회사죠. 리어 서스펜션도 KYB고요. 오프로드용 맞게 이제 발도 이렇게 접히게 되어 있습니다. 뒷바퀴 ABS는 핸들바에서 ABS를 언제든지 켜거나 끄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기어 shift 페달이 이것도 브레이크 페달처럼 접힙니다. 안으로. USB 포트 보이고요. 이 전륜 펜더가 지금 보시는 건 low fender고요. High fender로 이제 제공이 되는 것도 있어요. 선택하셔서 구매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TFT 디스플레이고요. 시인성이 아주 좋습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정보가 많이 있고요. 설정화면 보고 계십니다. 예, kill switch, 시동 버튼,
예, 계기판 조작 버튼이 핸들에 달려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잠깐 보면서 추가로 이제 제 450MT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CF모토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보면은 449cc, 42 Nm, 42 마력, 42 horsepower, 이 지상고가 ground clearance가 차체까지 220mm예요. ABS하고 TCS 지원하고요. 디자인 참 이쁘게 나왔습니다. 450cc 엔진인데요. 동일 엔진을 장착한 450CLC라는 모델이 있어요. 제가 한 작년에 1년 정도 450CLC를 타봤는데 엔진이 되게 반응이 좋고요. 괜찮아요. 문제도 없고 1년 동안 잘 탔습니다. 공차 중량 185kg, chrome molybdenum steel. 여기 엔진 가드하고 side pannier bracket은 이거는 별도 옵션으로 구매하신 겁니다. Skid plate는 기본 장착되어 있어요. 여기 한눈에 이제 볼 수 있는 옵션이 나와 있는데요. TFT 디스플레이, Windshield 높낮이 조절됩니다. 그리고 A타입하고 C타입 USB 포트 2개 지원되고요. 사이드 미러가 접는 형태로 되어 있어요. 기름 탱크는 17.5리터, Switchable rear wheel, 뒷바퀴 ABS가 스위치로 켜고 끄실 수가 있어요. Handlebar에 스위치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KYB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슬리퍼 클러치, 이 시트고가 기본이 820mm예요. 근데 이거를 서스펜션 linkage 구멍을 바꿔 꽂으면은 800mm로 2cm 낮출 수 있습니다. 제가 키가 좀 작아서요. 제가 지금 800mm로 세팅해서 타고 있고요. 또 키가 크신 분들은 시트를 별도 구매가 가능해요. 시트 별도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5cm 시트고가 올라갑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5cm는. 아까 영상에서 보셨듯이 브레이크 페달하고 기어 페달이 오프로드 enduro 바이크처럼 이렇게 접히게 되어 있습니다. Traction control 지원하고요. 지상고, 시트고 안내가 나왔고요. 이거는 블루투스 기능인데 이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전체 기능은 제공을 안 해요. 별도 모듈을 설치를 해야 지원이 된다고 안내를 받았습니다. 기본 블루투스 헤드셋 연결해 가지고 조정하고 이거는 기본 제공이 됩니다. 엔진 사양인데요.
슬리퍼 클러치 6단, 기계식 스로틀, 휠베이스 1505mm, 지상고, 공차 중량 185kg, front 브레이크 디스크가 320mm, rear 브레이크 디스크가 240mm, 제이주안 브레이크 캘리퍼고요. 제이주안은 브렘보 자회사인 거 알고 계시죠? 21인치 휠, rear 타이어 18인치 휠입니다. Tubeless 휠이고요. 깜빡이나 헤드라이트, 등화류는 모두 LED고요. 칼라는 sapphire blue하고 tundra gray 두 가지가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사진을 좀 확대해서 볼까요? 이게 아까 말씀드린 windshield를 돌릴 수가 있어요. 위에 아주 디자인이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 핸들 가드도 기본 장착입니다. 여기 windshield 올리는 레버가 있고요. 네, 홈페이지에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국에 2025년도에 출시한다고 하니까는 관심 있는 분들 한번 직접 가서 보시고 시승해 보시면은 좋은 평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 3주 정도 타봤는데 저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오늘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토바이 타고 여행하는 영상 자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리핀 Robin이었습니다.